자, 271번 보면 이런 거 우리가 해석을 잘해야 돼요. X, 이거는 지금 뭐라고 말하고 있는 거냐면은 뭐 물론 해석 잘 할 거야. X축 방향으로 얼마만큼 이동하고 Y축 방향으로 얼마만큼 이동한다는 뜻이야.
X 방향으로 마이너스 A.
근데 봐봐. 이거는 지금 점이잖아. 그러니까 아까 내가 도형은 이런 식으로 나타낸다 했잖아. 지금 조금 어렵게 느껴질 텐데 괜찮아. 지금 이거는 점의 이동을 나타낸 거거든요. 점의 이동에서는 이거 그대로 가잖아. 맞죠? 그래서 X축 방향으로 A만큼, Y축 방향으로 4만큼 이동한 겁니다. 알겠죠? 그런 이동에 의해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0, Y제곱은 1이라고 하는 원을 이동시켰더니 어떻게 됐냐 이거 물은 거죠. 그러면 이거는 그냥 바로 이렇게 해도 되겠다. 이제는 그러니까 여기서는 지금 점의 이동이었는데 이번에는 도형을 이거랑 똑같은 이동을 하라 했잖아. 맞죠? 그러면은 아까 네가 얘기했듯이 이제는 x 대신에 뭐 넣고?
X 마이너스.
그렇죠. x-a 넣고 y 대신에 뭐 넣고?
Y 마이너스.
옳지. 이렇게 넣겠다 이 말이야. 됐어? 그러면 지금 중심을 볼게요. 평행이동이니까 중심 몇 콤마 몇 얘는? 얘는 중심이 몇 콤마 몇이죠?
0,
응, 0 콤마 0이죠. 맞지? 얘는 중심이 몇 콤마 몇이야?
A,
옳지. 근데 문제에서 뭐라 했냐니까 원점에서 원의 중심까지 거리가 5래요. 원점 0,0에서 2까지의 거리가 5래요. 우리 충분히 할 수 있잖아. 맞지? 그럼 시작. 두 점 사이 거리 루트 얼마의 제곱?
A 마이너스 0
응, a-0의 제곱 계속.
4 마이너스 0.
그쵸. 그게 얼마래? 5라잖아. 맞죠? 응, 그러면은 루트 a제곱 더하기 16은 5. 양변 제곱하면은 25 되겠네. 맞죠? 그럼 a제곱은 9가 되겠고 a는 플러스 마이너스 3이 되겠죠. 맞나? 플러스 마이너스 3인데 양수 a를 구하라 했으니까 따라서 a는 3이다 이렇게 될 거예요. 이해됩니까?
네.